농사를 책임지고 있는 한국농수산대학교 학생들이 이제 김치를 만들었기 때문에 더 맛있을 것 같은.
봉사 정신으로 이제 전달을 하니까 나눔의 의미도 있어서 되게 뜻깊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한국농수산대학교 김치 화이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간 비타민 박소혜입니다. 저는 지금 국립한국농수산대학교 앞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이곳에서요 아주 특별한 행사가 열린다고 하는데 들어가 보시죠.
먼저 총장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한국농수산대학교 정현출 총장님 소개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로 어려운 형편에 있는 어린이들이나 청소년, 어르신들이 좀 있습니다. 맛있는 김치 담아가지고 또 그분들하고 나누면서 즐거운 또 봄이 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막 비벼주면 안 돼요. 버물버물 버물린다. 이게 이것도 좀 넣어주고요. 이렇게 이 줄거리 쪽에다가 잘 묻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넣어주세요.
지금부터 이제 막 시작이 됐는데 어떠세요? 김장 해보셨어요?
아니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김장을 처음 해봤고요. 이제 저희가 단순히 만들어서 먹는 취지가 아닌 또 이제 봉사 정신으로 이제 전달을 하니까 나눔의 의미도 있어서 되게 뜻깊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만드실 건가요?
이제 단순히 저희가 먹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가족을 드리는 마음으로 이제 그런 마음으로 만들겠습니다.
옆에서 친구분들이 굉장히 가식적이다라는 표정으로 웃고 계시거든요. 친구분은 좀 어떠세요?
저희가 물론 좋은 의미로 하는 거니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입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혹시 어느 과에서 나오셨어요?
네, 특용작물학과.
특용작물학과? 그러면 특용작물이라고 하면 케일 같은 거?
약간 인삼이나.
인삼이요?
효능이 있는 작물을.
그럼 김장은 처음이실 수도 있겠어요?
아, 저 집에서 김장을 해봤어서 지원을 하게 됐어요.
고수가 나타났어요. 그러면은 오늘 다 같이 김치를 만들잖아요. 김치 요렇게 하면 맛있다! 비법이 있다면?
김치
김치 이제 여기 깊숙이 속 안에까지 김치 속을 넣어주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잘 만든 김치 카메라에 한번 보여주시죠. 김치란 이런 것이다. 오늘 이 김치를 이제 다른 분들에게 나눠드릴 거잖아요. 드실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농사를 책임지고 있는 한국농수산대학교 학생들이 이제 김치를 만들었기 때문에 더 맛있을 것 같으니까 맛있게 먹어주세요. <laughs>
속을 너무 많이 넣으시는 거 아닌가요, 총장님?
아, 그러게요. 이게 너무 낭비가 심한가요?
맛있게 하고 싶은 마음이 크신 것 같아요.
<laughs> 아, 예, 맞습니다.
네, 김장하면 겨울인데 어떻게 이 계절에 이렇게 김치를 만들어서 좀 나눠주실 생각을 하시게 되셨어요?
네, 네. 네. 아, 지금 대충 김장김치가 떨어질 때잖아요. 지금 새김치가 먹고 싶을 그럴 때죠. 봄에도 이런 김치를 담을 수 있는 재료가 되게 많거든요. 봄에 딱 어울리는 김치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서 같이 하게 됐습니다. 우리 그 이웃에 계시는 주민 여러분, 저희가 많진 않지만 정성껏 했으니까 봄에 맛있는 김치 드시고 기운 차리시고 재밌는 또 한 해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학생들이 김치를 같이 담궈서 나눔의 시간을 갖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우리 학생들이 아주 우리 농업을 대표하는 우리 뭐라고 할까요? 농업의 선두주자 되는 것으로 믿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지금 하트를 할까요?
하나, 둘, 셋. 그리고 특별히 명인분께서 함께 하셔가지고 계절 김치를 담그셨다고 들어가지고요. 너무 기대가 됩니다. <laughs> 맛있을 것 같아요. 아이들 맛있게 잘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또 이렇게 담아가지고 직접 또 만들어서 해오시는 그 부분의 의미가 있고요. 그 아이들에게는 또 참 교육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또 형아들이 챙겨서 이렇게 가져다 주는 거에 대해서 저희 감사하게 잘 먹고 있습니다. <laughs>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요. 참 좋아할 것 같습니다.
오늘 행사 어떠셨어요?
오늘 행사 굉장히 뜻깊고 좋은 행사였고, 한농대는 전국 유일 농업 전문 대학교로 이제 저기 실습동도 따로 구비돼 있어서 학생들이 실습도 할 수 있고 좋은 환경에서 많은 걸 경험하고 얻어갈 수 있는 좋은 학교인 것 같습니다.
오늘 행사 좀 어떠셨어요?
아무래도 저희가 직접 만든 이 김치를 누군가가 맛있게 먹어줄 수 있는 이제 기회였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뜻깊었습니다. 한국 농업의 자랑!
오, 농!
농수산대학교 대박!
대! 대박!